유월 십사일 그린조이 골프웨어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그린조이 대표이사님과 장민호님께서 함께 찍은 사진 한 장이 올라왔었습니다. 드디어 장민호님께서 골프웨어 브랜드인 그린조이와 광고 모델 계약을 체결을 하신 것이죠. 이러한 장민호님의 새 광고 모델 계약을 기념해 장민호님께서 여태까지 총 몇 개의 광고 모델 계약을 했는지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장민호님의 광고는 모두 나열을 해봤으나 혹 빠져있는 게 있을 수 있으니 너그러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장민호님은 식품 쪽으로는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와 삼화식품 만능된장, 그리고 미스터피자 이렇게 총 세 개의 광고 모델 계약을 하셨으며, 의류 쪽으로는 미네몸무와 이번 그린조이 이렇게 두 군데 광고 모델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제 통합해서 한번 보자면 대성셀틱 보일러, 그리고 케어링 광고, 또한 세라덤 앰플 세럼 화장품도 있는데요. 그리고 동문건설 아파트와 애경 홈백신에 이어 정동원과 함께 찍었던 삼성화재 광고까지 있죠. 또한 장민호님은 의료기기 브랜드인 올리즈와 광고 모델 계약을 하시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초 광고를 찍으셨지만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은 광고까지 포함하면 총 열세 개의 광고 모델 계약을 하셨습니다. 장민호님께서는 정말 많은 브랜드들의 광고 모델로 활약 중이신데요. 계속해서 장민호님 관련해 좋은 소식들만 들려오길 바라봅니다.